하지 마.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재현이 안녕. 재현이 안녕. 안녕. 야, 찍지 마. 구름아, 구름아.
엄마한테? 이모한테?
안녕. 윤우야, 구름이 줄 꼬였어. 어? 구름이 줄 꼬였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루비 나 찾으러 간다.
반갑대.
봐봐. 구름, 구름.
그 강아지한테 직접.
아, 설날에 저기
<laughs> 윤우야, 루비가 윤우가 좋은가 봐. 꼬리를 막 흔들어. 그리고 앉았잖아, 이렇게. 윤우야, 루비 하나 줄 거야?
여기에서.
어.
와! 어떤 왕자야? 와!
<laughs> 하태야, 하태야, 루비가 하태가 좋은가 봐. 어? 빨리 나와.
루비야! 루비야! 루비야!
윤우야, 이리 와. 하태야, 이리 와. 윤우, 하태, 이리 와.
뺏으려고 제가 얘가.
힘이 얼마나 센데.
저 뺏겨 조심해.
그래서, 그래서 백팩 맨, 맨 거야? 자기 간식 지키려고 가방 맨 거야?
루비가 왜 안 따라오지?
지금 저기 더 재밌는 게 생겼나 봐. 저기 뭐가 더 재밌는 게 생겼나 봐.
뺏긴다.
이거는 이게
터지는 건가? 탑 같은 게 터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줄 거였나요?
이걸 왜 줘가지고 이거 안.
빨리 뺏어. 루비, 앉아. 놔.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줄게.
루비야, 이거 놔. 놔, 놔, 놔.
간식보다 얘가 더 재밌나 본데?
이게 뭐야?
이렇게 먹는 거야.
아, 이상하다고.
누가 봐?
구름아, 응. 구름이 줄게. 어.
뭐야?
비밀인데. 에이, 귀여워. 하태만 오면 되겠네, 여기 이제. 하태만 오면 되겠어.
와, 한테도 절로 가.
하태만 오면 되겠어. 하태 앉아. 옳지. 인사. 루비 인사해. 아이 귀여워. 아이 인사. 아이 인사. 구름이 까꿍. 구름이 까꿍. 구름이 까꿍.
어렸을 때 저렇게 저렇게 생겨가지고.
이 길 좋지? 어, 이 길 아주 좋은데? 어? 이 길이 아주 좋아. 어.